안녕하세요. 엔타임 강사 강현입니다. 오늘 캠퍼 기본 사십일 강 캠퍼는 예수 그리스도의 최우선 양육을 받는 존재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캠퍼의 정의, 대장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예비하는 승리하는 아들들이다. 우리 정시 확인 시간은 하나님께서 교육하시고자 하는 것을 캐치하는 시간이다. 우리 캠퍼에게 캠퍼를 교육하시고자 하는 그 무엇을 무엇을 교육하시려고 하는 것을 캐치하는 시간이다. 하나님께서 모든 제공하는 환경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그 양육시키고 그 캠퍼를 양육시키고자 하는 그러한 목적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구체적인 교육을 인식하는 시간이다. 뭐 같은 이야기입니다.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인가? 이 환경 가운데 무엇을 하나님은 교육시키고자 하시는 것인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보면은 이제 캠퍼의 정체성, 캠퍼는 예수 그리스도의 최우선 양육을 받, 받는 존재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최우선적인 양육. 그렇죠. 이제 캠퍼는 다시 오심을 예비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예비하기 위해서, 그리고 또 승리하는 아들이기 때문에 승리하기 위해서 이제 위해서 어떠한 양육을 하나님께서는 시키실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최우선 양육을 받는다는 존재라는 것은 하나님의 최우선 사랑을 받는 존재다. 그리고 하나님의 최우선 교육을 받는 존재다. 그러니까 최고의, 최고의 사랑, 성령의 사랑이죠. 성령의 사랑을 받는 존재, 최고의 교육을 받는 존재, 교육 과정을 이수하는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도 어떻게 보면은 저기잖아요. 그 귀족들이나 왕의 자녀들은 그 특별한 교육을 받, 받잖아요. 그렇듯이 요 캠퍼는 아들들 가운데서도 또 이렇게 예비와 승리하기 위해서 또 이렇게 그러한 존재인 캠퍼기 때문에 캠퍼기 때문에 최, 최고의 최우선적인 교육을 받게 된다. 하나님의, 그리고 하나님의 최우선 보호를 받는 존재가 캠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왜 그렇게 보호를 받아야 되느냐? 그만큼 이제 마지막 때는 막, 그 막중한, 막중한 환경이기 때문에 그러하다. 환경이기 때문에 그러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캠퍼의 오늘 현장은 그러한, 캠퍼의 오늘 현장은 어떻게 그럼 이루어질까?
하나님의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는 오늘 현장이다. 이거는 캠퍼가, 캠퍼가 인식하던 인식하지 않던 하나님의 교육이, 하나님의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양육이, 양육은 여러 가지 보호도 또 교육과 사랑 모든 것이 또 포함되는 그러한 또 이렇게 용어이고, 또 그 가운데 이제 하나님의 교육과 양육이 이루어지는 오늘 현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우리가 인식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보호가 이루어지는 오늘 현장이다. 그래서 이 마지막 때 지금 임박기를 앞둔 가운데 이제 우리 캠퍼들이 하나님의 보호, 보호하심을 이렇게 그 때로는 느낄 수도 있고 느끼지 못할 때도 있는데 항상 하나님의, 항상, 항상 하나님의 보호가 이루어지는 오늘 현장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건 다시 말씀드리지만 캠퍼가 인식을 하던 인식을 하지 못하던 하나님의 보호는 항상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때로는 하나님이 교육시키는 그러한 이제 교육의 환경 가운데 갈등과 위기와 문제가, 문제가 이렇게 발생하게 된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갈등과 위기, 갈등과 위기, 문제, 이곳이 이제 인간관계일 수도 있고, 인간관계에 많은 힘을 빼게 하죠. 그 다음에 또 여러 가지 그 어려움, 어려움, 어떤 건강, 건강과 재정적인 어려움일 수도 있고, 그렇죠. 갈등과 위기와 문제, 또 이러, 이것으로 인해서 또 파생되는, 파생되는 어려움일 수 있습니다. 하여튼 온갖 종류의 어려움으로, 어려움이라는 것은 이제 이걸 버겁다는 거죠. 버겁다, 버겁다. 이것을 어렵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버겁다, 버거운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려, 어려운 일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죠. 때로는 우리가 이제 저기 물에 빠져, 빠져가지고 숨이 헐떡거리는 그러한 상황일 수도 어, 일, 어떤 캠퍼에게는 있을 수 있죠. 그러나 그것을 이제 해결되는, 그 문제가 해결되는, 그 해결을 통해서 하나님의 교육을 이 성과가 이루어지는, 그래서 캠퍼가 성장하는, 성장하는 오늘 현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떠한, 그래서 하나님의 그 보호라는 것이 이제 항상 그 안락한 환경에 처해지게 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우리 캠퍼가 할 일은 뭐예요? 감사와 하나님에 대한 신뢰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캠퍼가 우리가 할 일은 단지 감사와 신뢰, 그리고 또 뭐가 있겠어요? 확인, 확인을 통해서, 지속적인 확인을 통해서 이제 우리의 그 멘탈이라 그럴까? 멘탈이라 <laughs> 그걸 유지, 유지 또한 up 시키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항상 확인을 하지 않으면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뜻을 이제 인식하기 어려워서 이제 좀 그 <laughs> 실의에 빠지거나 또는 뭐예요? 그 어떤 어, 좀 우울한 감정이 들거나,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침체적인 이러한 마음이 들거나 이렇게 하게 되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의 뜻 가운 뜻을 확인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확인이 얼마나 중요한가. 그래서 이런 확인이 진짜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갈등과 위기와 문제 가운데 이렇게 깊숙이 있게 되면은 어, 무엇이 필요하냐면 집중 확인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집중 확인. 집중 확인은 처음에 이제 막막할 수 있는데 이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말씀을 이렇게 붙들고 또 하나님이 이제 우리 캠퍼 각각에게 준 언약 있잖아요. 언약을 붙들고 그것을 하나님께 상기시키면서 상기 하나님이 잊어버려서가 아니라 하나 내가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고 있다. 하나님께서 그렇죠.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그 우리 그 에서와 에서와 야곱이 야곱이 하나, 하나님으로부터 온 약속의 줄기 가운데 이제 어떤 이는 그 약속 가운데서 이제 저기 뭐 다른 길을 갔고 또 어떤 이는 야곱과 같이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 그걸 붙들고 와서 그걸 결코 이렇게 이루어내는 그러한 어떤 통로가 이렇게 하나님의 어떤 언약 가운데 항상 있었던 이거는 이제 그 말씀을 붙들고 계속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캠퍼에게 준 하나님의 언약과 말씀이 있을 거예요. 그것을 이렇게 다시 한번 확인하고 다시 한번 확인하고 잘 모를 때는 또 여러 가지 하나님께 그것을 구하는 구하는 그러한 시간이 확인의 시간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확인, 확인이 진짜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제가 <laughs> 백 번도 더 드렸습니다. 그렇죠. 그렇지만 천 번을 해도 만 번을 해도 어, 중요한 것은 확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무엇을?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계획, 계획이라든가 이런 모든 것을 확인하는, 또 자기 정체성부터 또한 자기 오늘 현장까지, 오늘 현장, 오늘 현장 나에게 어떠한 일로 하나님은 교육시키기를 원하시는가, 그리고 또한 어떤 이에게는 갈등, 어떤 이에게는 위기, 어떤 이에게는 문제가 이렇게 주어지는데 그것이 해결되는 오늘 현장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영으로 수렴, 수렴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해결되기 때문에 그 해결되는 오늘 현장인 것을 우리가 분명히 인식해야 되겠다. 그래서 우리가 시작하나 마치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동일하신 것처럼 하나의 마음을 가, 가져야 된다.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을 끝까지 일심으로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캠퍼에게 드립니다. 감사합니다.